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왈츠의 bounce far away와 back check이라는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중요한 특징들이 많이 나오는 동작이니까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배울 bounce far away와 back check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처음엔 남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자, 남자는 close 상태에서 왼발이 먼저 출발을 합니다. 1 and 2, 3, 1, 2, 3. 자, 반대에서도 한번 해볼게요. 1 and 2, 3, 1, 2, 3. 네, 여성 동작도 한번 바라봐 주세요. 자, 여성은 오른발이 1 and 2, 3, 1, 2, 3. 반대에서도 1 and 2, 3, 1, 2, 3. 자, 이제 남성 동작 설명드리겠습니다. 발부터 몸 동작까지 설명드릴게요. 처음에 남성은 왼발이 먼저 앞으로 들어가게 돼요. 카운트 1에서 down을 하시고 1, 그 다음에 방향을 왼쪽으로 틀어주시고 뒤로 발을 집으시면서 and, 그 다음에 다시 왼발 뒤로 2, 오른발이 뒤로 물러나 주시면 bounce far away가 끝이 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back check, 왼발이 뒤로 1, 그 다음에 오른발을 또 한 번 뒤로 가세요. 그리고 상대를 한번 막아 세웠다가 오른쪽으로 샥 natural pivot을 하시면 마무리가 되는 거죠. 자, 이 far away, far away라고도 얘기를 하고 far away라고도 얘기하는 이 far away 포지션에 대해서 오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본다면, 자, promenade 포지션, 우리 매번 나오는 포지션이죠. 우리가 서로 몸을 오른쪽으로 마주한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몸을 오른쪽으로 틀어줬을 때 여성은 왼쪽으로 몸을 틀고 이렇게 앞으로 진행하는 것을 promenade 포지션이라고 했어요. 그러면 앞으로 걸어간다면 promenade 포지션이고요. 이 모습으로 뒤로 가신다면 far away 포지션. 예전에 제가 설명드린 적이 있었는데 한번 그 부분을 만들어 봐야 돼요. 첫 번째 발에서 처음에는 close 포지션이었어요. 여성이 오른쪽 앞쪽에 있거든요. 이 상태에서 왼발이 걸어 나가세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발이 들어가야 되잖아요. 이때 far away 포지션이 나가는 겁니다. 자, 제가 몸을 한번 돌려볼게요. 샤, 이렇게 돌렸습니다. 그러고 나서 뒤로 서로 같이 이렇게 뒤로 걸어가는 거예요. 그럼 여자는 처음에 오른발이 이렇게 뒤로 갔다가 몸을 왼쪽으로 이렇게 틀어놓고 뒤로 같이 걸어가게 만들어 줘야 되거든요. 첫 번째 발 끝에 두 번째 발 들어가는 순간에 그 모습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One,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여자가 전부 다 돌지 못하도록 오른쪽으로 홀드를 돌려주시면서 허리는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서 만들어 주셔야 돼요. 네, 그래서 옆모습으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제가 지금 홀드가 저쪽 반대쪽 카메라 기준으로 왼쪽을 바라보고 있죠. 이 상태에서 one, 제 가슴만 보세요. 두 번째 발이 들어갔을 때 카메라를 바라봅니다. 자, 90도 정도 왼쪽으로 어깨를 틀어줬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왼쪽 허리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신다면 여기서 왼쪽 허리는 조금 더 틀어가지고 이제 뒤로 갈 준비를 해주셔야 돼요. 가슴의 방향은 카메라를 보고 있지만 허리는 더 여기서 한 45도 정도 더 왼쪽으로 틀게 되겠죠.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보세요. 제가 지금 처음에는 허리도 카메라 기준으로 왼쪽을 보고 있고 어깨 부분, 가슴의 방향도 카메라 기준으로 왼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발이 들어갈 때 서서히 회전을 일으키시고, 자, 두 번째 발이 들어갈 때, 이제 이 발이 두 번째 발인데 이때 가슴의 방향은 카메라를 보고 있는데 허리 부분은 더 왼쪽으로 돌려놓고 요렇게 마무리 져주셔야 여성이 뒤로 가다가 one, 뒤로 가다가 허리를 오른쪽으로 틀면서 같이 뒤로 가는 far away 포지션이 나오게 됩니다. 그 far away 포지션을 만들었을 때 이제 그 다음 발까지 계속 그 자세를 유지하셔야 돼요. 첫 번째 발이 나가시고 몸을 돌리는데 허리가 조금 더 왼쪽으로 틀어져서 이렇게 몸이 이제 방향이 바뀌었어요. 자, 이 세 번째 발 있잖아요. 이 세 번째 발은 이 모습 그대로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그 상태에서 세 번째 발까지 갔다가 마지막 순간에 이제 홀드, 아까 그 가슴의 방향이 이제 카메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이렇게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까지 하시면 bounce far away가 끝이 나는 거예요. 한번 연결 한번 해볼게요. 1 and 2, 그 다음에 마지막에 위에 부분, 홀드 부분을 왼쪽으로 돌려주시면서 데리고 떨어지시면 되겠죠.
이 bounce far away가 우리 bounce가 있어서 bounce far away예요. 자, 우리가 이제 보편적으로 봤을 때 카운트 2에서만 일어나잖아요. 제가 이 동작을 하면서 2에서 한번 일어나 볼게요. 1, 앉아야 되겠죠? 카운트 1이니까. 그러면 두 번째 발이 카운트가 N이었어요. 그러면 원래 평상시 같았으면 두 번째 발이 앉아야 돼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카운트 2가 이 세 번째 발에 나오기 때문에 이 왼발에서 섰다가 물러나 주시면 원래의 그 보편적인 흐름인데 이 bounce far away는 두 번 일어나요. 자, 1보 끝자락부터 1, 지금 현재 앉아 있는데 요때 체중이 이 집어지는 순간에 이 순간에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1, 한번 이게 bounce가 되는 거예요. 섰다가 그 다음에 오른발이 내려놓는 순간에 아직까지 지금 제가 아직 디디진 않았잖아요. 디디기 직전까지 서 계시다가 자, 여기서 이제 착지하는 순간에 그때 오른발을 내려놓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발에서 또 한 번 일어났다가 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을 두 번 하게 돼요. 이 bounce far away는. 자, 그러면 1, 섰다 앉고 섰다 앉고 이 모습까지 표현해 주셔야 돼요. 네, 이 bounce far away가 끝나면 그 뒤에 부분에서 이제 back check도, 오늘은 back check을 할 테지만 뭐 dumbbell turn도 할 수 있고 back check도 할 수 있고 outside spin도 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구분을 줘야 돼요. 이 bounce far away가 끝나는 부분에서 sway를 세워야 될지 아니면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인 상태로 떨어져야 될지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오늘은 back check을 하기로 했잖아요. 그래서 끝나는 부분에서 sway를 왼쪽으로 보내주실 거예요. 자, 제가 이번엔 후면으로 시작해서 전면으로 한번 끝내볼게요. 1 and 2, 여기서 3 떨어지는 순간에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이고 끝내주고 그 모습 그대로 왼발이 뒤로 가고 오른발이 뒤로 갑니다. 자, 이 오른발이 집어지는 순간 오른쪽으로 back check을 할 생각이에요. 그래가지고 이 떨어지는 순간에 고개를 세워놓지 마시고 떨어지는 순간에 고개를 왼쪽으로 바꿔 놓으셔야지만 이 모습이 이제 표현이 되겠죠. 1 and 2, 여기서 왼쪽으로 떨어뜨린다. 그 다음에 뒤로 그대로 물러나시고 다시 오른발이 나가고 이제 일어날 때 이제 오른발이 착지가 되는 순간에 sway를 오른쪽으로 바꿔주시면서 back check을 했다가 이제 풀어주시면 이제 동작이 끝나는 거죠.
이 check이라는 것은 방향을 바꿀 때 쓰는 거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contra check, 제가 앞으로 들어가면서 contra check, 전진하려다가 다시 후진할 때 쓰는 게 contra check이었고, 이 back check은 후진하다가 흐름을 탁 하고 이제 틀어막는 거예요. 자, 왼발이 뒤로 갔어요. One. 그 다음에 오른발이 뒤로 갑니다. 그때 여기서 제가 계속 물러나면서 가면 outside change가 되겠죠. 근데 이 2에서 1, 2에서 딱 상대가 더 이상 못 오게 딱 틀어막아 주는 거예요. 자, 틀어막아 줬다가 이제 다시 오른쪽으로 흐름을 바꿔주면 이제 동작이 마무리가 되는 거거든요. 그때 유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너무 틀어막는 거에 집중을 하시다 보면 이 오른쪽 허리가 있잖아요. One, two. 이 오른쪽 허리를 앞으로 이렇게 내밀면서 상대를 틀어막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상대가 오다가 속도를 줄이는 거지 제가 오지 못하도록 허리를 이렇게 막아 세우시면 안 돼요. 그래서 자, 서도 오른쪽 허리의 고관절이, 그러니까 오른쪽 고관절이 살짝 이렇게 접혀져 있으셔야 되는데 너무 끝까지 피면서 상대를 막을 생각만 하시면 여성이 아예 들어오지도 않으니까요. 꼭 들어오게 만드시고 흐름을 끊어준다. 이것도 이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거 할 얘기가 너무 많은 동작이라 한도 끝도 없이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시간 관계상 여자 스텝 배워보겠습니다. 자, 이번엔 여성 동작. 오른발 뒤로 one, 그 다음에 왼발이 뒤로 갑니다. 그때 고개는 오른쪽으로 싹 바꿔주세요. And 그 다음에 two, 이제 몸을 싹 돌려서 앞으로 three. 이렇게 하면 bounce far away가 끝나는 거고, 그 다음에 오른발이 또 한번 앞으로 가세요. One. 자, 이 다음에 왼발이 나갑니다. 또 전진. 헌데 여기서 나가시면서 sway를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줘서 잠시 머물렀다가 이제 흐름이 끊겼다가 다시 들어가게 되는 거죠. 간단하게 설명드려서 여성분들은 뒤로 세 발자국이 갑니다. 오른발, 왼발, 오른발. 이 세 발이 뒤로 간다라는 소리예요. 자, 남자가 돌다가 말았어요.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은요, 처음에 제가 이제 뒤로 이제 간다고 생각했을 때 상대가 전부 다 돌리면 몸을 틀고 이제 앞으로 가겠죠. 그럼 뭐 kick open reverse처럼 이제 리드가 들어오게 되는 거고, 자, 상대가 저를 허리를 왼쪽으로 돌리지 못하게 허리를 가둬놔요. 뭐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자, 그때 이제 hold만 왼쪽으로 돌아가고 허리 부분은 미세하게 왼쪽으로 틀어지는 것이지 여기서 전부 다 이렇게 감춰지시면서 돌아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쉽게 생각해서 오른발이 뒤로 가고 왼발이 뒤로 갈 때 허리 부분은 최대한 덜 틀고 어깨 부분만 왼쪽으로 틀어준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발이 나갔을 때도 허리는 좀 참으시고요. 어깨 부분만 그냥 상대 쪽으로 쫓아가세요. 자, 이 세 번째 발과 네 번째 발 들어가는 사이에 이제 턴이 일어나요. 이때 이제 허리가 제가 지금 카메라 쪽으로 향하고 있는데 마지막 순간에 이 상태에서 허리를 왼쪽으로 돌려놓고 이렇게 방향을 바꾸고 저기 떨어지게 됩니다. 옆모습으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1 and 2까지 뒤로 물러나다가 여기서 이제 끝자락에서 허리를 왼쪽으로 샥 틀어놓고 앞으로 떨어지시는 게 bounce far away예요. 자, 우리가 조금 궁금해하는 부분들이 있는 것이 이 고개가 처음에 왼쪽을 보고 가다가 one and 이때 and까지 들어갔을 때 왼쪽을 봐야 되는지 아니면 one and 이때 오른쪽을 봐야 되는지 이게 참 궁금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이거를. 근데 여러분들 몸이 열리면 어떻게 봤죠? 지금 남자 기준으로 몸이 열리면 이렇게 걸어가는 거고 여성분들이 몸이 열리면 왼쪽을 보고 이쪽으로 걸어가지는 않잖아요. 그러면 이 one and에서 몸이 열렸다 표현을 했습니다. 열렸지만 뒤로 가는 게 far away 포지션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몸을 열어주려면 당연히 왼쪽을 보고 가시다가도 몸이 열렸다 싶으니까 오른쪽으로 고개가 바뀌게 되겠죠. 본능적으로 그렇게 바뀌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뒤로 계속 걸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여기서 고개를 바꿔놓고 뒤로 걸어가다 보면 허리가 중간에 풀릴 수가 있으니까요. one and에서 고개를 오른쪽으로 바꾼다. 이 특징을 잘 살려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남성이 bounce far away 끝나는 순간에 이제 우리 back check으로 유도를 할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sway를 왼쪽으로 이렇게 꺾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원래 같았으면 bounce far away 끝나는 부분에 one 오른쪽을 이렇게 보셨다가 이제 몸이 돌아가면 다시 왼쪽으로 헤드를 돌려주셔서 제자리로 찾아 들어가야 되거든요. 근데 남성이 마지막 끝나는 순간에 왼쪽으로 이렇게 기울입니다. 그래서 우리 여성분들은 뭐 sway에 이끌려 가지고 다시 왼쪽으로 돌아가지 말고 그대로 오른쪽을 본 그 힘을 그냥 오른쪽으로 그냥 떨어뜨려 주시기만 하면 돼요. 남자가 기울였는데 굳이 왼쪽으로 돌아갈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첫 번째 발에서는 왼쪽을 보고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을 보고 계시고 계속 싹 2, 3 허리가 돌아갔더라도 마지막 끝나는 순간까지 오른쪽을 보시고요. 이 모습 그대로 back check을 하는 거예요.
여성은 앞으로 가는 forward check이 되는 거죠. 남자 기준으로 back check이니까요. 이 상태에서 one, 그 모습이 유지가 되고요. 힐로 갑니다. 그 다음에 상대가 이제 check에서 그림을 표현할 거예요. 그래서 왼발이 이렇게 앞으로 가고요. 이제 체중이 왼발로 넘어갈 때 넘어가는 순간에 sway를 왼쪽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서 고개가 이렇게 늘려주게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오른쪽으로 풀리면 동작은 마무리가 되는 거죠. 네, back check 부분만 하나 더 말씀을 드린다면, 자, 오른발이 나가는 게 카운트 1이었죠. 그 다음에 이 back check이 들어갈 때 이 발보다 가슴이 먼저 들어가시면 중심을 잡기 어렵습니다. 상대도 이제 건드리게 되고요. 그래서 one 나갔으면 그 다음에 먼저 발부터 상대가 밑에 공간을 조금 빠르게 내줄 거예요. 그래서 밑에 공간을 먼저 찾아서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조심스럽게 왼발 쪽으로 체중을 허리 부분을, 허리와 상체 부분을 조심스럽게 넘겨주시면서 올라가 주셔야지, 이게 또 무턱대고 너무 서둘러서 one 하고 상체부터 이렇게 넘기게 되면은 자기도 멈추기가 어렵잖아요. 상대도 데미지를 많이 입습니다. 네, 오늘 시연해 볼 동작은 running spin turn, running side cross, 그리고 오늘 배운 bounce far away, back check, hover to PP, over sway로 한번 마무리 쳐보겠습니다. 자, 아주 활용도가 높은 동작이니까요. 잘 따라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처음엔 남성 동작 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running spin turn, running side cross, bounce far away, back check, hover to PP, 마지막에 over sway로 정리해 보세요. 네, 이번엔 여성 동작도 해보겠습니다. 자, 여성은 오른발이 앞으로 가는 running spin turn, running side cross, bounce far away, back check, hover to PP, 바로 떨어지시면서 over sway로 정리해 보세요. 지금까지 왈츠의 bounce far away와 back check을 배워봤습니다. 오늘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해암TV였습니다.